안녕하세요, 찌훈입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로 가위바위보라는 새로운 이벤트와 그리고 슈퍼점프전 조각 수집, 네, 조각 수집 이벤트가 시작됐는데요. 제가 지금 조각을 7개를 모아놨어요. 한 개만 모으면 보상을 받을 수 있고요. 이 가위바위보는 하루에 한 번씩 도전 기회를 주는데 총 5번까지 가능합니다. 총 5번까지 가능한데 4번은 럭키 찬스, 이 럭키 찬스를 까가지고 기회를 얻는 겁니다. 제가 럭키 찬스를 하나 까가지고 지금 도전 기회가 2번인데 두 번 한번 가위바위보를 해보고 그 다음에 나머지 3번 럭찬 깐 다음에 또 가위바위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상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 보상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질 생각 안 하고 이길 생각으로 가위바위보를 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가위바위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묵이지. 묵은 기본적으로 많이 많이 내는 거기 때문에 먼저 묵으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와, 이겼다! 뭐야? 1000골드, 아, 뭐라 떴는데? 아, 야, 로딩 벌써 돼가지고. 자, 이번에 그러면 빠를 해볼게요, 빠. 헤이! 오케이. 1000골드 2000 경험치 3보석 1번 보급판, 고급 보급판 중에 하나가 나온다고 하네요. 아, 고보 나와라, 제발. 고보 아니면 경험치 나와라. 자, 럭찬 3번 깔게요. 자, 이거랑, 소리 좀 끄자. 소리 좀 끄고. 오케이. 럭찬 마저 깔게요. 오케이, 3번 다 깠고요. 잠깐만. 500 경험치? 한 번만 더. 에이. <laughs> 자, 도전기에 3번 들어왔고요. 바로 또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아, 뭐하지? 뭘로 할까? 찌 해보자, 찌. 찌! 아, 아이고야, 이런. 져버렸네요. 아, 이거 이겨야 돼. 자, 찌 한번 낼게요, 또. 헤이! 야, 찌 내면 안 된다. 야, 묵 내자, 묵 내자. 묵! 오케이. 자, 아, 2번 지고 3번 이겼네요. 아이, 참, 너무 아쉬운데. 다 이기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이 찌가 문제였네. 그냥 다 묵 낼걸. 묵 아니면 빠낼걸. 아이, 너무 아쉽네요. 자, 어쨌든, 네, 편지 들어가서 보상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3번 이겼는데, 5번이 아니고, 3번 이겼는데, 여기서 고보 하나 나오지 않을까요? 고보쯤이야. 아, 제발 나와라. 하이! 오호! 자, 고보 나왔습니다. 네, 고보 나왔어요. 일단은, 이 가위바위보, 3보석이랑 1보는 먼저 까고, 예, 고보는 이거, 슈퍼점프전 보상 받고 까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슈퍼점프전 뛰어보도록 할게요. 한판. 예, 가보자. 어디서 해보지? 여기서 해보자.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튜브 챔프님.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강화타 한번 때리고. 오케이, 위로 올라갑니다. 이 슈퍼 점프전은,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잘 만든 것 같아요. 폭파전보단 나은 것 같아, 솔직히. 슈퍼 점프전이. 그렇지 않나요? 뭐, 이 슈퍼 점프전도, 뭐 저거, 서든에서 백경 건진 잘 모르겠는데, 막 폭파전 듀오맵 이런 거 나오는 것보다는, 그냥 저는 이 슈퍼 점프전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저는 그게 나은 것 같아요. 또 새로운 컨텐츠를 좀 제가 기대하고 있는데, 솔직히 다음에는 술래잡기 이거 나오면 좋겠어요. 네, 술래잡기 그 타 게임 있잖아요. 그 탄이라는 그 타 게임에서도 그 술래잡기가 엄청 인기가 좋은데, 어우, 재밌을 것 같아요. 술래잡기 나오면. 자, 잡아주고. 자, 기캐도! 기캐! 야, 잡아라! 아, <laughs> 도망가버렸네. 자, 군캐띠. 로세요. 엉덩이! 아, 엉덩이 들었네. 야, 아야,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벌써 1분 30초 남았는데, 오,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됩니다. 자, 가자! 자, 위로 갑니다. 위로 올라가고. 나와라! 야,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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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오케이. 한 명 잡았구요. 야, 이거는 샷이 좋네. 샷으로 그냥 갈게요. 일로와, 일로와. 샷으로 다 잡아줄게. 허이! 한 명. 자, 두 명. 오야, 야, 샷 진짜 좋은데? 자, 세 명 가자. 오케이, 세 명 갔다. 자, 샷으로 세 명 잡았습니다. <laughs> 야, 이거 뭐지? <laughs> 자, 50초 남았고요. HP 써야지. HP까지 쓰고. 난 무적이다! 무적이야! 야! 아이고야. <laughs> 안 잡혔어, 안 잡혔어. 오, 어디야, 어디야, 여긴 어디야? 아, 점프! 야! 이 점프도 조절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게 좀 아쉽다. 조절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여기 무조건 완전 천장까지 찍는 점프들이라 좀 아쉬워요. 조절할 수 있는 점프였으면 아주 좋았을 텐데. 자, 야, 피일이다, 피일. 딱 피일이야, 나. 자, 군캐띠. 아, 아이고야. 자, 이번한테 잡혔네요. 자, 13, 12, 11, 10, 9, 8, 7, 6, 5, 4. 아니, 과연 이거 퍼즐이 나올까요? 과연 퍼즐이 나올까? 자, 제발 한 번에 끝내자. 야, 한 번에 나왔네요. 아니, 퍼즐 이거 조각 나오기가 좀 힘들더라고. 그 전에 해봤는데, 잘 안 나와요. 좀 걱정했는데, 네, 조각이 바로 나오네요. 자, 그럼 바로 슈퍼점프전, 네, 조각 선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을 지배하는 자, 가자. 자, 3, 2, 1 고보 갑니다. 하이! 자, 이벤트 보상이 편지함으로 지급되었습니다. 쌍고보 가자, 쌍고보 찌우나. 쌍고보, 오랜만에 쌍고보 한번 까보고 싶네요. 자, 과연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1, 2도전 확인하고, 출석부 받았나? 받았다. 오케이, 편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쌍고보! 야, 쌍고보입니다. 야, 진짜 오랜만이다. 야, 쌍고보가 이게 얼마만이야. 와, 자, 그럼 쌍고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진짜 기대된다. 솔직히 이번 이벤트 좀 해자인데? 나한테는 좀 해자인데 고보가 이렇게 잘 나올 줄 몰랐어요. 야, 자, 그럼 고보 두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A급 나와라. A급. 아니면 S급? S급은 좀 아닌가? 어쨌든 까보도록 할게요. 하이! 자, 알카드 <laughs> SR69. 아, 이거 진짜 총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알카드 종류라 좀 아쉽네요. 자, 일단 C급 알카드 SR69 나왔고요. 자, 남은 고보 마지막 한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좋은 거 나와라! 하이! 카모해체. 이거 S급 확장인데. 에이, 이런. 아, 이거 보통이면 고보에서 B급 하나 건지거나 아니면 좋은 거 하나, 뭐 그냥 C급이어도 좋은 거 하나는 건지는데, 아, 이 카모해챗이랑 알카드 SR69가 나오고 말았네요. 아, 너무 아쉽다. 자, 이렇게 오랜만에 스페셜 솔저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이벤트 가위바위보랑 슈퍼점프전 좋은 것 같아요. 뭐 슈퍼점프전 조각 모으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잘 나오진 않더라고요. 거의 반반? 네, 반반으로 나오는데 이거는 좀 힘들다 싶으면 가위바위보, 이거는 뭐 진짜 간단하게 2시간마다 럭키 찬스 까고 또 들어가가지고 뭐 가위바위보 들어가서 또 한 번씩 이렇게 도전기회 생기면 도전해보고 이러면 뭐 요 정도면 해자 아닌가요? 뭐 요 정도 이벤트라면 괜찮은 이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인기 주무기 초 스페셜 패키지랑 인기 주무기 왕 스페셜 패키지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 아, 솔직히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솔직히 말해서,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인기 주무기를 그냥 패키지로 출시해버리면, 아, 이거 참, 저는 뭐, 물론 나쁘진 않아요, 저한테는. 네, 빠로십을 먹을 수 있는, 빠로십을 좀 더 빠르게 먹을 수 있는 기회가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하는데, 이거 때문에 또 이제 우리 무과금, 네, 무과금 유저분들한테는 좀 안 좋은 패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예. 그치만, 어쩌겠습니까? 네, 이런 패키지 나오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게임 운영을 하려면, 이거는 뭐, 저는 나쁘진 않다는 생각을 해요. 게임 운영을 위해서라면, 그죠? 어쨌든 이것도 나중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찌우니까 돈이 없어요. 네, <laughs> 돈 생기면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 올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자, 앞으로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는 그런 지훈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안녕! 빠빠이!